사랑하는 아내가 너무 많이 먹어요. 저는 올해 예순여섯 살 된 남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벌써 마흔 해가 훌쩍 넘었고 제 옆에는 늘 변함없는 아내가 있습니다. 평생을 같이 살면서 수많은 일을 겪었지만 요즘 들어 부쩍 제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내의 식습관입니다. 사실 제 아내는 젊을 때부터 먹는 걸 무척 좋아했습니다. 결혼 초반 둘 다 맞벌이로 바쁘게 살면서도 주말이면 늘 새로운 맛집을 찾아다녔습니다. 그때는 저도 아내도 젊고 건강했으니 많이 먹고 즐기는 게 문제될 게 없었습니다. 그 시절의 아내는 밝고 활기찼고 늘 주변 사람들에게 밥맛 좋게 먹는 모습이 보기 좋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아내는 여전히 음식에 대한 열정이 줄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 집착하는 듯 보였습니다. 먹는 게 남는 거야 라며 하루 세 끼에 간식까지 챙기고 모임이 있으면 제일 앞장서서 음식을 퍼담습니다. 처음엔 웃으며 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걱정이 앞섭니다. 아내는 최근 몇 년 사이 체중이 빠르게 늘었습니다. 예전에는 체격이 보통이었는데 지금은 계단 몇 층만 올라가도 숨을 헐떡입니다. 혈압약을 먹기 시작한 지도 꽤 됐고 의사도 체중 관리가 필요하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아내는 그 말에 대수롭지 않게 반응합니다. 에이, 인생 뭐 있나. 맛있게 먹고 살다 가면 되는 거지. 살 좀 찌면 어때? 나는 그냥 먹을 때가 제일 행복해. 저는 조심스럽게 말해봅니다. 여보, 이제는 조금 줄여야 하지 않을까? 건강 생각해서 말이야. 그러면 아내는 금세 표정이 굳어집니다. 당신은 왜 내가 먹는 걸로만 뭐라 그래? 난 그냥 잘 먹는 것뿐이야. 그 대답을 들으면 더 말을 잇기가 힘듭니다. 아내가 서운해하는 걸 알기 때문이죠. 얼마 전에는 가족이 모여 외식을 했습니다. 딸, 사위, 손주들까지 함께 큰 상을 마주했는데 아내는 누구보다 적극적으로 음식을 담았습니다. 아이들이 젓가락질을 하기도 전에 접시에 고기를 가득 쌓고 해산물 파스타가 나오자 제일 먼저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딸이 농담처럼 말했습니다. 엄마, 천천히 좀 드세요. 우리도 좀 남겨줘야죠. 식탁에 웃음이 돌았지만 저는 속으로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손주들 앞에서 아내가 너무 허겁지겁 먹는 모습이 민망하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그렇게까지 드시는 게 건강에 정말 좋지 않을 것 같아 걱정이 앞섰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내가 집에서도 간식을 손에서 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식탁 위에는 늘 과자 봉지가 널려 있고 냉장고에는 아이스크림이 빠지지 않습니다. 제가 잠든 밤에도 몰래 라면을 끓여 먹는 걸 몇 번이나 목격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물을 마시러 갔다가 주방 불빛을 본 적도 있습니다. 아내는 들킨 듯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잠이 안 와서 라면 하나 끓였어. 그 모습을 보면서 저는 차마 뭐라 하지 못했습니다. 아내가 어린아이처럼 행복하게 국물을 떠먹는 모습을 보니 한편으론 불쌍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두려움이 엄습했습니다. 저러다 정말 건강이 크게 상하면 어떡하지? 아내와 이 문제로 대화를 시도해봤습니다. 처음에는 조심스레 말했죠. 여보, 우리 나이도 있는데 건강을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 조금만 줄이면 좋을 텐데. 그러면 아내는 대수롭지 않게 대답합니다. 난 건강해. 괜히 호들갑 떨지 마. 조금 더 강하게 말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당신은 왜 맨날 먹는 것 가지고 잔소리야? 내가 평생 당신 밥 해주고 가족 챙기느라 고생했는데 이제 좀 먹는 즐거움 누리겠다는데 그것마저 못 봐주겠어? 그 말을 들으면 제가 할 말이 사라집니다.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평생 집안일을 도맡아 고생한 사람이니까요. 그렇다고 건강을 방치할 수는 없는데 설득할 방법이 마땅치 않습니다. 사실 딸과 아들도 아내의 식습관을 걱정합니다. 몇 번은 아이들이 직접 엄마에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엄마, 건강 생각해서 조금만 줄여요. 하지만 아내는 늘 웃으며 넘깁니다. 너희가 뭘 알아. 엄마는 괜찮아. 손주들 앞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습니다. 아이들이 할머니를 따라 과자를 집어먹는 걸 보면 괜히 마음이 불편합니다. 잘못된 식습관이 대물림 되는 것 같아서요. 저는 요즘 부쩍 무력감을 느낍니다. 아내가 좋아하는 걸 막고 싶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녀를 잃을까봐 두렵습니다. 만약 당뇨나 심장병 같은 큰 병이 찾아온다면 그 고통은 아내뿐 아니라 가족 모두의 몫이 될 테니까요. 밤마다 뒤척이며 고민합니다. 내가 너무 유난스러운 걸까? 아니면 정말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까? 아내의 웃는 얼굴을 보면 마음이 약해지고 아내의 헐떡이는 숨소리를 들으면 두려움이 커집니다. 지금 제 마음은 이 두 감정 사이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 사연은 단순히 많이 먹는 아내의 이야기가 아니라 노년기 부부의 건강관리와 정서적 갈등이 교차하는 문제입니다. 우선 아내의 심리를 이해해야 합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살았던 아내에게 음식은 보상이자 위로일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즐거움이 줄어든 시점에서 먹는 즐거움이 삶의 중심이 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고혈압, 비만, 당뇨는 모두 식습관과 직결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엔 식습관 관리가 곧 건강 수명과 연결됩니다. 그러나 잔소리나 강요는 오히려 반발을 불러옵니다. 같이 걷자, 같이 건강검진 받자처럼 동행하는 방식이 필요합니다. 음식을 제한하기보다 건강한 대체 음식을 함께 찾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녀와 손주가 함께 건강 습관을 실천하면 아내도 자연스럽게 동참할 가능성이 큽니다. 비난 대신 격려와 지지를 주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아내의 식습관은 단순한 습관 문제가 아니라 정서적 보상과 생활 리듬과 얽힌 문제일 수 있습니다. 남편분은 불안한 마음을 혼자 짊어지기보다 아내와 함께 건강한 생활 방식을 찾아가는 동반자의 태도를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